경북 의성에서 발생한 산불. 범인 인성이 더 충격적인 덜덜. 안녕, 나는 소식남이야. 목소리가 왜 이러냐면 남자 목소리로 하니 구독자가 잘 안 느는 것 같아서 이렇게 했어. 오늘은 의성 산불 범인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 거야. 산불 범인들은 불을 내고 그대로 도망쳤어. 이장님이 범인들을 잡으려고 했지만 실패했고, 그래도 급한 대로 범인들 차량 번호판을 찍어놨어. 만약 그때 바로 신고를 하거나 조치를 취했다면 지금처럼 피해가 커지진 않았을 거야. 근데 지금 피해 규모가 너무 커. 수천 헥타르의 산림이 불타고 집을 잃은 사람도 많아. 심지어 사망자까지 발생했어. 그런데 너희 이 범인들이 받을 처벌 알고 있어? 최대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벌금. 이게 끝이야. 불을 내고 아무런 조치도 없이 도망쳤는데 이 정도의 처벌이면 너무 가벼운 거 아니야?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해? 범인들이 빨리 잡혀서 엄중한 처벌을 받았으면 좋겠다 생각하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줘. 더 많은 소식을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너희들의 의견을 남겨줘. 야르!